보이는 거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나 어딘 적이 없는데? 일단 확인해 볼게요. 오늘 근데 굉장히 금방 지나가셨네요. 예. 안녕하세요. 부담스러워라. <laughs> 와. 왜? 어? 응? 오케이. 어쨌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그래요. 뭔가 살짝 어설픈 것 같았는데, 마무선님께서 <laughs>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고 갔어요. 좋습니다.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채팅창이 느렸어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좀 저기
20분 정도 올려져 있었던 것 같아서 팬티 때부터.
팬피 때부터 와, 묵언 수행 오지게 했네.
네네. 죄송합니다.
<laughs> 묵언 수행 오지게 했어.
죄송합니다. 저희가 뭐를 잘못 눌렀는지 지금 저희가 매니저밖에 없는데, 네네, 엎드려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릴게요.
네, 좋습니다. 바로 다음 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, 감각. 좋아, 이 노래 또 이거 최애거든요. 가십시다.
떨리는 눈빛이 보여. 알아 네 마음 I feel ya. 처음으로 느껴본 감정 말하지 않아도 모든 걸 느껴. Yeah we are, yeah we are, I'm a destiny. Yeah we are, yeah we are, I'm a L.O.V. Yeah we are, yeah we are. 단어로 설명이 안돼. 더 이상 더 필요해 내게. 숨길 수 없어 네 맘의 표정. 가슴 속 깊은 표현을 해줘. 참을 수 없어 난 눈을 뜨고 무엇도 너를 바꿀 수 없어. 잠든 감각을 깨워 깨워 깨워. 텅 빈 네 맘을 채워 채워 채워. 모든 감각을 깨워 깨워 깨워. 우리 둘만을 채워 채워. 너뿐이야 my world. 떨리는 네 빛이 보여. 알아 네 맘 I feel ya. 처음으로 느껴본 감정 말하지 않아도 모든 걸 느껴. Oh, oh, oh. 나나나 come away, away, away. 나나나 come away, away, away. 나나나 come away, away.
숨길 수 없어 네 맘의 표정. 가슴 속 깊은 표현을 해줘. 참을 수 없어 난 널 두고 무엇도 너를 바꿀 수 없어. 잠든 감각을 깨워 깨워 깨워. 텅 빈 네 맘을 채워 채워 채워. 모든 감각을 깨워 깨워 깨워. 우리들 맘을 채워 채워. 너뿐 you're my world. 너뿐 you're my world. 너뿐 you're my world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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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 이제 진짜 레퍼토리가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.
맞아요. 진짜 조금 남았어요.
그죠? 네, 저희가 5시 30분부터 공연을 시작해서 원래 9시까지 진행을 하는데 요새는 게스트분들이 없어서 한 8시에서 8시 반쯤 마무리가 되잖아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래서 이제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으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자,